오늘은 제가 그 이벤트 센터에서 이런 걸 받았는데요. 저요? 이제 콜라보 팩이랑 많이 봤어요. 한번 까볼게요. 이게 콜라보 팩일 거예요. 아니네. 아니, <laughs> 선수가 나와가지고 무슨 1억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억이긴 한데 왜 이렇게 기분 찝찝한 것 같기도 하고. 이제 한번 해볼게요.
충민,
아니, 왜 이게 100, 어?
선생님,
네?
저 지금 스포가 최성용이랑 최진철이랑 김남희 선수가 있는데 팔아도 되나요?
잠깐만요. 이거 한번 까보고요. 아니, 프리티컬 한 번도 안 떴어. 와, 진짜 깡이네, 이거. <gasps> 엉꼬 아예 지금도 없는데. 아, 없으니까 한 판 뜰게요. 일단 이걸로 브라질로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까지 지면 조금 나는 서운할 듯. 도금님과 함께 가시죠. 핫도그님과.
선생님, 아유, 선생님,
네.
저 지금 경기하고 있어요?
경기를 시작할 거예요.
아이고, 저랑 같이 하면 안 돼요?
일단 이 경기 끝나고 다음 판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이 말을 가자, 내 이 말을 가자, 내 이 말을. 아니, 솔직히 이거는 저 뭔데? 진짜 반지 쓰지 마세요. 근데 저는 핫도그님이랑 해야 되고 이거는 해야 돼. 클리어! 아니. 핫도그님?
네?
합시다.
네.
제가 이겼어요.
EA Sports. It's in the game.
이겼어요?
네. 그 사람이 나가가지고 계속 제가 골 넣어가지고 이겼어요.
네. 네, 손님.
네?
저 히바우두를 사도 될까요?
맘대로 해요.
네. 아니, 이거 21억짜리예요.
사지 마세요.
그리즈만이 21억.
일단 지금 초대 보냈어요. 근데 이제 그냥 이름 말할까요, 우리?
저 그냥 반말하면서 할까?
아니, 원래 반말해도 되는데 이미 내 이름이 나왔어, 거의.
이제 말할까요? 제 이름?
응, 그래.
아, 제 말할게요. 제 이름은 박승빈이고, 그리고 핫도그는 말해도 돼?
아직 공개하면 안 돼.
눈을 공개하면 안 돼?
아니, 그거는 마지막에 핫도그님, 그거.
오케이, 그럼 마지막에 말한다.
어?
일단 빨리 보내.
보낼게.
응.
보냈어.
그래, 강민구.
각승.
아, 이건 내가 지어. 제가 그때 제 친구를 이겼었거든요. 잠시만요.
근데, 이번에 봐줄까, 안 봐줄까?
아, 솔직히 봐줘야지.
봐줄까?
봐줘야지. 알리송 있네, 너?
응.
나도 손흥민은 있어, 손흥민. 그리고 노랑몰랑도 봐봐.
그 필요로 있네?
응. 한번 다시 가본다. 나 노랑몰랑도 있어. 공격을 다시 들어와. 솔직히 한 번에 봐줘야지. 개인기 어떻게 했냐? 솔직히 한 번 봐줘야지.
어.
아니!
내가 하나 봐줄게.
What the fuck? 킨, 크리스천. What the fuck? 킨, 크리스천. 아니, 김병지 뭐 하는겨? 김병지 한 개는 골키퍼 세워놓고 후방은 공격수 세워놨더니 그냥 막, 진짜. 이거. 난 봐준다고!
봐줄게, 봐줄게.
붙어.
아, 왜? 왜?
아, 나. 나한테 줘, 나한테.
이게 생각이 아니야. 아, 왜 나한테, 얘한테 안 줘?
아니.
뺐어, 뺐어, 뺐어.
아니, 제가 저거 왜 안 되는 거야? 아, 진짜 됐다.
뭐냐?
다음에 이따가 마지막에 얼굴 공개할까? 나 하지 말자, 그냥. 아, 진짜 왜 안 되냐고.
그러니까.
봐줘야지!
저거 왜 건드리냐?
야, 너 선수 움직이지 마.
막았어, 막았어.
봐줘야지! 진짜 나 너무 못한다, 나. 아니, 봐줘야지!
큰.
아니, 잠깐만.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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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제브레이크 해줘, 얘들. 아니!
팀 왜 이렇게 약하냐?
오케이! 아, 그걸 못 막냐? 야, 난 먹었는데, 와, 그걸 못 막아? 와.
뭐라고?
아, 아니야?
그거 못 나온다고?
아니, 나 은솔이 나오면서 안 했어.
이 자식이?
아니, 라고 할 뻔이야, 라고 할 뻔.
봐줬다.
<laughs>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라고?
갑자기?
갑자기라고?
어, 갑자기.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아니, 패스를 눌렀는데 왜 저기 가냐고! 아니, 버튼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아니, 패스를 눌렀는데 갑자기 왜 스로잉? 아, 진짜 에버 참치네.
그죠?
아니! 아니, 제발! 아니, 솔직히 이건 내가, 아, 버튼이 잘못된 거야, 이거는.
힘내줘.
아니! 하프타임! 하프타임, 하프타임, 타임.
하프타임은
타임, happy time, happy, happy, happy.
딴딴딴딴딴딴
Clear, clear, clear.
난 위해 자살을 하고 있어.
Happy, happy, happy. 빨리 해, 빨리. 뭐해?
난 승빈이를 위해 자살을 했다.
Happy, happy, happy. What the happening? 아니, 잠깐, 잠깐, 늦는다고? 진짜 어이가 없네.
응?
<laughs> 물음표? 아니, 야, 누가 그랬냐? 야, 누가 이렇게 해, 진짜. 어이가 없네.
어?
야, 우리 둘밖에 없는데, 여기. What the happening? 안 돼.
아니, 저 박지성 뭐냐고, 진짜. 한 번 봐줘야지.
오프사이드야.
어, 오프사이드? 너무 좋잖아. 저거 안 나갔는데 왜 오프사이드야?
아니, 그거 선수보다, 아니, 그 수비수보다 더 앞에 있을 때 패스 받으면 그거 오프사이드야.
아, 맞구나. 아니, 왜 뒤로 빼?
그니까.
뭐하냐, 니 헛다리 뭐하냐? 한 번 봐줘야지, 솔직히.
봐줬다.
<laughs> 봐준 게 아니라 내가 슬라이딩 한 거야.
임, 뭐야?
뭐하냐, 나? 나 아니, 뭐하냐, 저거? 뭐냐? 저 뭐, 왜, 이건? 죽어라, 이 깨물이야. 어, 아니! 아니! 아니, 왜? 아니, 저거.
야, 겁나 웃긴데, 저거?
아니, 또!
저거 누가 뭐야?
아니, 클리어를 하는데 왜 저렇게 가냐고.
내가 그 와중에 받았어, 저거 손흥민이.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손인데.
역시 드리블이야?
아, 진짜 뭐하는 거야, 진짜. 진짜 뭐하는 거야, 진짜.
야, 근데 김병지가 자책골 넣으면 진짜 겁나 웃기겠다.
어?
근데 김병지가 자책골 넣으면 진짜 겁나 웃기겠다.
그러니까. 김병지니까 김병지 한번 해볼까? 줘봐, 내가 김병지 한번 해본다.
아니, 근데 이 시간에 김병지 할 수 있어?
에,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마.
왜?
가자. 아니! 뭐하냐고! 어.
경기 끝났어, 이미.
아, 네. 아, 내가 이런 거 알아가지고 화를 낸 게 아니야, 이건. 예, 한번.